한 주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예. 오늘은 예전에 제가 IFS 이론이라는 기법에 대해서 이제 올린 적이 있었죠. 이제 그게 이제 Internal Family System이라고 해서 이제 내면 가족 체제 이론이라는 이제 기법의 약자인데, 그때 이제 얘기를 하다가 좀 시간 관계상 이제 얘기 못했던 그 빈 의자 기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빈 의자 기법은 이제 영어로 이제 empty chair라고 해서 내가 이제 그때 IFS theory에서 얘기했던 그 좀 내 안에 있는 파트들 중에 하나를 이제 골라서 그 파트가 옆에 이제 빈 의자에 앉아 있다고 생각하고 질문을 주고받고 또 대화하면서 내 자신에 있는 그 파트와 좀 더 이제 좋은 관계를 만드는 게 목표인 그런 기법입니다. IFS 그 theory를 제가 예전에 설명을 했었는데 좀 간단하게 그 이제 기본 개요만 잠깐 설명하고 빈의자 기법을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시연해 보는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IFS는 이제 프로이드 이후로 이제 많은 심리학자들이 주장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사람은 그 원래 다중인격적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거에서 이제 출발한 기법입니다. 그러니까 그 닥터 리처드 슈왈츠가 이제 결국 이제 이 이론을 정립했어요. 그래서 책도 이제 출간하고 이랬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는 이제 우리 안에 그 중앙의 자리에 그 코어에 셀프라는 이제 자기 자아가 있고, 그 주변에 이제 마치 그 한 집 안에 사는 가족들처럼 여러 그 캐릭터를 가진 파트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러니까 어떤 파트는 되게 좀 뭐랄까 리더답고 건강하고 뭐 일도 열심히 하게 하는 파트고, 어떤 파트는 좀 이렇게 섬세하고 좀 감성적이고, 또 어떤 파트는 아직 좀 애기 같고, 뭐 어떤 파트는 또 이렇게 괴짜 같고, 약간 굉장히 다양한 파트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떤 날은 이제 이 파트가 발현되고, 어떤 날은 다른 파트가 발현되고, 어떤 날은 또 이런 파트가 얘가 또 우위에 있고, 그래서 이제 다면적인 인격, 다중인격을 보이는 게 어쩔 수 없는 그 사람의 어떤 그 퀄리티다. 이렇게 이제 그 기본을 깔고 가는 거예요, 이 이론에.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어떤 파트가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그 파트를 뭐 눌러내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셀프가 그 어떤 집의 그 내면 가족의 가장이 돼서 리더가 돼서 모든 파트들이 서로 서로 존중하면서 또 서로 또 사랑하면서 좋은 관계를 맺도록 이제 해 나가는 거, 균형을 맞춰서 살아가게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는 방법들을 이제 쭉 나열하다가 빈 의자 기법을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영어로는 이제 empty chair 기법인데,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꼭 이렇게 옆에 꼭 빈 의자를 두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시면은 그냥 뭐 길을 걸어가시다가, 아니면은 뭐 차 퇴근하시면서 이제 뭐 차를 운전하시면서 혼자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 안에 있는 파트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는 이제 불안장애나 어떤 우울증 이런 증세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제 안에 있는 어떤 불안한 파트를 이제 끄집어내서 옆에 이제 앉힌다고 상상하고 이제 진행해 볼게요. 자, 그럼 여기 이제 제 그 파트가 앉았어요. 앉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질문하고, 그리고 나서 제가 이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제가 이제 그 파트가 됐다고 상상하고 제가 여기서 했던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또 제가 이쪽으로 와서 또 다른 질문을 하면 그 파트의 자리로 가서 또 다시 답변을 또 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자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하고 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내용을 통해서 좀 제 자신과 또 이 파트를 좀 더 깊이 알고 또 서로 이해하고 또 이제 존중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목적으로 파트와 내 어떤 셀프가 서로를 좀 더 존중하고 이해하고 좋은 관계를 맺는 것, 이게 이제 이 빈의자 기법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해볼게요. 자, 좀 약간 혼자 이런 거 하면 어색하긴 한데 그냥 그래도 하다 보면은 나쁘진 않아요. 예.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옆에 제 파트, 걱정을 많이 일으키는 파트가 옆에 있다고 상상하고 대화를 하겠습니다. 안녕. 너는 이름이 뭐니? 너는 어떻게 생겼니? 안녕. 나는 이름은 빼로로라고 하고 키는 한 160cm 정도 되고 굉장히 말랐어. 자, 그러면 제가 또 이쪽으로 와서 이제 또 이제 질문하는 거예요. 마치 이제 사람, 어떤 이제 친한 사람과 대화하듯이. 예. 그래? 그래. 너는 좀 이렇게 걱정이 많은 성격을 갖고 있고 나를 초조하게 만들 때가 많은데 너가 가장 깊이 걱정하는 게 뭐니? 뭐가 그렇게 두려운 거야? 나에 대해서 무슨 목표하는 게 있니? 나는 이제 너가 예전에 받았던 그런 상처를 또 받을까 봐 걱정돼. 그리고 너가 또 그때처럼 넘어질까 봐. 그렇게 해서 또 불필요한 또 시간과 에너지를 손해 볼까 봐 그게 두려워서 너를 걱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를 보호해주고 싶은 거야. 그래? 그래, 고맙다. 그런 뜻이 있었구나. 그러면은 너는 내가 어떻게 너를 좀 바라봐주고 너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면은 좀 좋을 것 같아? 글쎄, 나는 너가 나를 너무 찍어 누르는 것 같아. 내가 이렇게 조금 걱정만 해도 너무 나를 누르고 그냥 조용히만 있으라고 하는 것 같아서 좀 불편해. 나는 너가 나를 너무 내려 누르는 것 같아서 그게 불편할 때가 많아. 그러니까 내가 너를 보호해주고 싶고 너를 도와주려고 이런저런 걱정처럼 보이는 생각을 일으킬 때가 많은데 그게 불편해서 그런지 내가 조금만 고개를 내밀어도 나를 그냥 찍어 누르잖아. 그래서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 그냥 나도 너랑 친하게 지내고 싶고 그냥 나를 좀 좋은 역할을 하는 하나의 파트로 인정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지금 제가 짧게 그냥 몇 가지 질문만 이제 예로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파트를 어떤 친한 친구처럼 옆에 초대해 놓고서 대화를 하면은 이런 이제 질문 말고도 더 이제 깊은 질문, 이제 처음에 이제 간단한 인사부터 했지만 더 깊은 질문, 더 이제 다채로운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야? 내가 어떻게 하면은 너가 좀 기분이 좋겠니? 나한테서 원하는 건 뭐야? 내가 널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뭐니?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방금 이제 제가 주고받았던 대화는 한데 그 질문을 통해서 이 걱정 많은 파트가 진짜 그렇게 걱정을 일으키는 이유, 의도 이런 게 뭔지가 좀 이제 드러나죠. 네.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진짜 그 자리에 앉아서 그 파트가 됐다고 생각하시고 답변하시면은 돼요. 이거 뭐 누가 그걸 이야기를 듣는 것도 아니고 누가 뭐 잘했다고 뭐 그 점수를 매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진솔하게 답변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의 어떤 내면의 다른 파트와 좀 대화를 하다 보면 여러분의 이제 좀 내면 안에 있는 그런 파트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좀 더 깊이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예, 이게 이제 빈 의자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 말고도 여러분께서 질문을 찾아보시면 할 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그냥 뭐랄까 기본적으로 정말 이 파트가 나에 대해서 원하는 게 뭔가 그걸 물어볼 수도 있고, 이 파트가 갖고 있는 좀 긍정적인 역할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그런 걸 물어볼 수도 있고, 그 안에서 그 파트가 그런 성격과 역할을 얼마나 오랫동안 해왔는지 그런 것도 물어볼 수도 있고, 이 파트로 인해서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 신체적인 증세가 뭔지 그런 것도 이제 같이 물어볼 수 있겠죠. 이 파트 때문에 내가 뭐 좀 가끔 두통이 생긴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좀 그런 것도 이제 물어볼 수 있고 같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원리 원칙은 이런 거예요. 굉장히 심플해요. 근데 이제 그걸 얼마나 좀 다채롭게 하냐, 또 얼마나 깊이 하느냐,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그걸 어떻게 하시냐에 이제 달렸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이제 오랫동안 그 불안장애로 힘들어 하셨던 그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 이런 식으로 그 파트를 하나 초대해서 대화를 하신 거예요. 한 매일같이 한 20, 30분 정도씩. 근데 이분이 이제 그런 불안 장애로 굉장히 힘들어 하셨고, 그 불안감도 극도로 이제 높아서 그게 되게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런 증세 때문에. 그리고 이제 불안이란 그 증세 자체를 극도로 싫어하셨고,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파트와 대화를 하시면서 또 그걸 이제 받아들이시면서 또 이제 친해지면서, 그리고 그 파트를 대할 때 IFS에서 중시하는 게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파트를 대할 때 좀 위압적으로 대하거나 이렇게 누르는 제스처로 대하기보다는 항상 존중하는 마음, 그리고 호기심을 가진 질문, 이런 자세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그분이 파트와 대화를 하다 보니까 그 정말 자기를 지긋지긋하게 걱정시키는 그 파트, 정말 이 걱정 덩어리, 마음 안에 있던 걱정 덩어리가 너무 싫었는데 점점 대화를 하다 보니까 점차 자기를 사랑하시던 어렸을 때 자기의 그 엄마의 모습과 또 엄마의 목소리와 엄마의 성격이랑 너무 많이 닮았다는 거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파트를 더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었고요.
그 이후로는 이제 불안과 좀 더 사이가 좋아져서 오히려 그런 불안이 주는 생각과 힘을 오히려 이제 좋게 활용해서 삶이 좀 더 이렇게 윤택해지는 결과를 내게 됐어요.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좀 그런 그 파트들이 갖고 있는 막 이렇게 뭐 까다로운 모습, 좀 이렇게 꼴불견의 모습, 이렇게 장난꾸러기 같은 모습, 막 고집스러운 모습, 이런 거를 겉에 드러난 모습만 갖고 너무 막 이렇게 눌러 내리고만 막 이렇게 숨기려고만 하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초대해서 이렇게 빈 의자에 앉혀놓고 질문을 하시고 그 자리에 가서 파트가 돼서 답변하시고, 내가 그 파트가 됐다고 생각하고 답변하시고 또 와서 질문하고 이런 식의 대화를 하는 빈 의자 기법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여러분, 그럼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건강 또 유의하시고요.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